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기타 심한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 자살관념의 병력자인 부사관이 창고에서 목을 매어 사망한 경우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로 감정되어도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창원지법 이천십칠 나 오오공구팔 호, 창원지법 마산지원 이천십칠 가단 일공일공오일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십삼 시 오십 분경 소속부대 창고에서 철제 대들보에 나일론 끈으로 목을 매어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인정사실. 망인과 원고는 그 사이에 자녀로 디, 에이치를 두었고 천구백구십 년 오월 십팔일 협의 이혼하였습니다. 망인은 복무기간 중 여러 보직을 수행하였습니다. 사망 무렵에는 본부 행정보급관으로서 병력 및 시설관리를 주 업무로 하였고 다른 부가 업무도 수행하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일일부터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까지 사십사 회 야근을 하였습니다. 망인은 상급자로부터 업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질책을 자주 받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업무상 스트레스를 호소하기도 하였습니다. 망인은 아래표 기재와 같이 제이 센터에서 상담을 받았습니다. 망인은 자살 무렵인 이천십육 년 일월 팔일 K정신건강의학과 의원에서 이천십육 년 일월 십오일과 이천십육 년 일월 십구일 L병원에서 각각 내원하여 진료를 받았고 주치의는 아래표 기재와 같은 의학적 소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임상적 추정에 따른 병명은 기타 심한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 자살관념이었습니다. 망인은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오전경 헤어드라이어로 얼어붙은 수도 배관을 녹이는 작업을 하였고 이후 혼자 창고에 있다가 스스로 목을 매어 자살하였습니다. 쟁점. 망인이 심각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을 한 것인지 여부.
망인이 사망 전에 자살을 시도한 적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나 특별히 중증의 우울증 등으로 진단을 받은 적이 없던 점, 망인이 자살 무렵까지 신체적 정신적으로 뚜렷한 이상 행동을 보인 적은 없었고 자살 당일에도 정상적으로 출근하여 오전 업무를 수행하고 있었던 점, 망인이 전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자살 가능성을 암시해왔고 평소 잘 알던 장소에서 준비한 방법으로 자살에 이른 점, 망인이 자살 직전 사물을 변별할 능력이나 의사를 결정할 능력을 상실 상태에 있었다고 볼만한 자료도 없는 점, 이 법원의 엠 병원장에 대한 진료기록 감정 촉탁 결과 중 일부는 원고의 주장에 부합하는 듯 하나 위 감정은 망인과 대면 진료를 통하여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작성된 진료기록 및 상담일지에 대한 사후적 검토를 통하여 이루어진 것으로서 그 정확성을 담보하기 어렵고 우울장애로 인하여 의사결정 능력이 상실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판단은 의료진의 통상적인 의견에 불과하다는 사정 등에 비추어 볼 때 위 결과만으로 망인이 자살 직전 사물을 변별할 능력이나 의사를 결정할 능력을 상실한 상태에 이르렀다고 인정하기 부족한 점 등 그 밖에 망인의 나이, 평소 성격, 가정환경 등을 종합하여 볼 때 망인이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을 한 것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